역사적 신고점을 찍으며 올라간 듯 했으나 100K까지 내려오며 불장은 끝이라는 불안감을 심어줬던 비트코인. 하지만 이 하락을 24시간 만에 많은 상승분으로 되돌리며 106K까지 반등한 비트코인. 이 시장을 어떻게 해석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한 비트코인 정다운 트레이딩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다운 트레이딩 정다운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역사적 최고점 111.9K를 찍고 102K 정도 하락을 예상을 했지만 조금 더 낮게 내려왔죠. 어디? 100K 부근까지 차트가 내려왔고요. 그리고 나서 차트가 지금 다시 한번 불반등을 하고 있는데 지금 상승이 진짜 상승인지 아닌지 조금 궁금하신 분들 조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불안을 좀 말끔하게 해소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요. 우선 오늘 영상을 보시기 전에 앞서서 제 지난 영상 분석이 어땠는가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 기껏해야 마지막 조정이에요. 99에서 출발을 하던 102에서 출발을 하던 뭐가 됐던. 그래서 알트코인 현물 들고 있으신 분들도 지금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어요. 제 기준에선. 지금 뭐 제가 봤었을 때 이제 비트코인이 아직 제대로 출발도 안 했는데 이제 출발한다 그러면 이제 시가총액 높은 애들 순차적으로 뛸 텐데, 전체적인 이더리움 클래식이던 뭐 리플이던, 리플은 그쵸, 리플이던 아니면 뭐 에이다던 폴카닷이던 시가총액이 높은 친구들이 순차적으로 같이 따라가는 장이 올 거고. 자, 지난 시간 영상 분석과 동일하게 조금 비슷하게 갔죠. 비트코인이 102K를 조금 넘어서 divergence가 깨지면서 100K까지 차트가 내려왔어요. 근데 지금 일단 오늘 영상을 시작을 하기 전에 이 비트코인 상황을 어떻게 할 건지 비트코인 매매 계획과 더불어서 분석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현물 오피셜 트럼프에 대한 조금 디테일한 분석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정다운 구독자 퀴즈가 이제 구독자분들 퀴즈 매 영상마다 10만원씩 이렇게 영상 안에 퀴즈를 내서 맞히신 분 랜덤 추첨을 통해서 한 분에게 10만원씩 계속해서 영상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우선 지난 시간 퀴즈 정답자분부터 말씀을 드리면 뾰롱님입니다. 111K인데요. 111.9죠. 정확히 말씀드리면 불장을 기대하면서 기다리고 있다. 항상 좋은 영상 감사드린다는 좋은 말씀 남겨주셨고 당첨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매니저님에게 연락해주시면 상금도 지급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비트코인 분석으로 한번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비트코인 차트죠. 자, 비트코인 차트입니다. 보시면 이 하단 매물대 정확히 끝 지점 여기 돌파하면서 사람들 여기서 숏을 태운 다음에 이걸 다시 말아 올려버리면서 숏 물량을 완전히 녹여버리는 상승빔이 나왔어요. 근데 이 상승이 중요한 게 뭐냐면 그냥 무작정 반등했다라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죠? 주봉 캔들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주봉 캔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주봉 캔들입니다. 주봉이란 7일 동안 만들어진 게 이제 봉마감이 월요일 오전 9시에 이제 마감을 해요.
근데 보시면 이 주봉 캔들이 이 밑꼬리가 미친 듯이 달리면서 완전 매수세가 들어왔거든요. 그죠? 꼬리가 완전히 길고 몸통이 거의 없어요. 이거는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다라는 거고, 보시면 이 꼬리가 102K, 이 100K 이런 라인들 여기 부분이었는데 이 마지막 캔들 이 100K 라인에서 강 불반등이 나왔다라는 건 이건 조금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커요. 이게 만약에 캔들이 내려오면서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마감을 했다. 음봉으로, 장대 음봉으로 마감을 꽉 채워가지고 이렇게 마감을 한 거예요. 이러면 하락세가 조금 지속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었겠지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상승장이라고. 상승장이기 때문에 이런 evening star candle이 완성이 안 되고 이 패턴이 깨졌어요. 이거는 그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 얘기는 여기가 지금 저점이 100K에서 divergence 없이 아무도 안 태우고 가겠다라는 식으로 저점이 잡혔을 수도 있을 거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비트코인 조금 작은 분봉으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저점이 잡혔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한 게 일단 이 매물대랑 겹치죠. 그리고 이 선이 아까 제가 주봉 캔들 꼬리 라인 그거 놓은 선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 지점에서 불반등이 들어왔고 매수세가 들어왔고 차트가 반등을 하면서 지금 약하락이 나오고 있는 건 당연히 이 신고점 여기 ending diagonal 만들면서 폭락이 나왔었던 이 지점 뚫기 직전에 나오는 약조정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당연히 이 매물대를 일자로 뚫는다라고 생각하는 게 오만이고 오판이에요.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지금 하락 30분봉 금액이 이렇게 올라가져 있는데 RSI까지 보면 하락 divergence가 지금 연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 당장 롱도 숏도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을 하는 건 여기 보시면 이 103K 라인입니다. 보시면 차트가 이렇게 하락이 굉장히 강하게 내려왔었어요. 그쵸? 여러분들도 확인될 거예요. 근데 이 추세가 끝났다라는 걸 어떻게 암시를 할 수 있냐면 차트가 이 한 추세가 끝났기 때문에 이런 상승이 나왔던 거고 이 상승이 진짜 상승은 아니었고 하락이 나왔죠. 하지만 일단 여기서 추세 전환이 됐다라는 건 이 103.2K 부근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지점으로 만약에 차트가 조정이 내려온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무서워서 도망칠 게 아니라 오히려 매수를 들어가 볼 만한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기간적으로 여기서 만들어진 캔들 기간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103부터 100K까지 만들어진 기간이 5일 정도 걸렸어요. 그리고 여기 고점부터 이제 만들어진 조정 시간이 보시면 이 100K부터 만들어진 시간이 이 차트가 한 번 더 103K를 온다라고 하면 기간적으로 맞아요. 기간적으로 조정했던 국면이 맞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저점 100K는 저점이 잡혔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 그리고 손익비 관점에서도 그러면 손절 라인을 여기 저점까지 걸어야 되냐? 아닙니다. 아니에요. 여기 구간을 명확하게 지지를 받지 못하고 다시 한 번 더 하방으로 흐르는 모습이 내려온다라고 하면 이거는 X파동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X파동이란 연결파동인데요. 그러면 다음 자리를 기다려야 돼요. 자, 어떻게 기다려야 되냐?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 다음 정확하게 지지받을 만한 자리가 97.7인데요. 이 자리가 차트가 이때 제가 여기서 숏을 받았었죠. 숏 포지션을 받아서 여기 구간에서 수익을 대략 한 50% 정도 챙겨갔었던 자리예요. 그리고 이 자리가 뚫리면서 차트가 상방으로 슈팅이 나왔었죠. 근데 여기 구간을 올 확률은 매우 극히 낮아 보여요. 왜냐면 지금 저점이 잡혀있는 이 100K 라인이 주봉에서 만들어진 캔들 매물대 라인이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매물대랑 겹치는 거 플러스로 주봉 꼬리의 시작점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저점이 잡혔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해 보여요. 그래서 차라리 조정을 기다리면 여기가 지금 제가 봤었을 때 가능성이 두 개예요. 만약에 하방으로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제 눈에는 여기서는 지지를 받고 상승 시파동을 만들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내려오고 여기 97부터 출발을 하거나 97K부터 출발을 하거나, 이게 가능성이 조금 낮아 보이긴 하는데 이럴 가능성이 있고요. 그게 아니고 차트가 이게 나온 게 임펄스 파동이다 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저점 찍고 그냥 상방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역사적 이제 신고점을 찍으러 어디까지 갈 줄 모르는 비트코인의 대폭등이 시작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이제 103K 혹은 97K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저라면 일단 첫 번째 전자 여기 103.2K 부근에서 매수가 들어갈 거예요. 매수가 들어갈 거라고요. 롱 포지션으로 시원하게 받을 거예요. 왜? 손익비 관점으로 너무 좋기 때문에. 그리고 분석이 틀렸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캔들이 그냥 무작정 내려오진 않을 거고 여기서도 유의미한 캔들이 나올 거고, 차트가 내려왔었을 때 이런 파동 형태를 내려오면서 온다라고 하면 채널도 그어질 거고 RSI도 보일 거고, 그리고 매물대 관점에서 어떻게 캔들 거래량이 터지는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 근거를 갖고 들어갈 거예요. 그냥 무작정 103.2K가 찍었다고 해가지고 풀매수 들어가라 가겠다라는 게 아니라 여기 구간에서 차트가 어떻게 지지를 받는지를 명확하게 보고 들어갈 거란 얘기예요. 그리고 틀렸다라고 하면 손절 라인 깔끔하게 치면 됩니다. 깔끔하게 치고 텔레그램에서 당연히 공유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차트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최소 못해도 차트가 올라가면서 물 먹었던 여기 108K 라인까지 해서 반익절을 한다고 하더라도 최소 수익률이 55%인 자리예요. 55%가 작은 수익률이 절대 아니죠. 레버리지 10배 기준이에요. 그리고 2차 TP는 어디까지 갈지 모르기 때문에 물음표. 이런 자리는 흔치 않아요. 그리고 차트가 여기서 만약에 조금 깔끔하게 내려와 줘가지고 102K에서 내려와 반등을 해줬다라고 하면 이건 차트가 진짜 너무 쉬워졌거든요. 여기서부터 그냥 불반등을 해서 올라갔다라고 하면 차트가 이건 그냥 진짜 떠먹여주는 자리였는데 이게 조금 많이 아쉽긴 해요. 너무 아쉽긴 하다. 다시 한번 돌려본다고 하더라도 1.618 여기 지점에서 롱 포지션 들어갔다가 양로스로 나갔거든요. 양로스로 나가긴 했는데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그거 말고는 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무포지션이고 포지션을 내려온다라고 하면 여기 103K, 103.2K에서 먼저 매수가 들어가고 혹시나 여기서 분석이 틀린다라고 하면 양로스를 칠 거고, 그러면 차트가 아마 내려오는 걸 명확하게 기다리면 되겠죠. 기다리면 돼요. 이 하단 부분의 차트가 어떻게 내려오는지를 보고 차트가 내려온다, 여기 하방으로 뚫려가지고 내려온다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올 텐데, 그러면 여기 97.8K 정도? 97.8, 98K 정도. 이 라인에서 여기서는 이제 채널 하단이기도 하고 채널이 만들어지고 만들어진 이 비율적인 부분에서도 봤었을 때 상승장이기도 하고 여기 구간에서는 여기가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제가 봤었을 땐 여기 97K 오는 건 거의 제가 봤을 땐 거의 확률이 극히 낮아 보이고, 확률 높게 보이는 건 여기 103.2K 부근에서 출발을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관점을 가지고 지금 보고 있어요. 근데 확률이 높은 건 103.2K다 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자, 그럼 이제 오피셜 트럼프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서 차트가 업비트 차트만 보면 많이 상승하고 많이 나락을 간 것 같이 보일 거예요. 근데 이제 오피셜 트럼프 이제 업비트 기준으로 봤었을 때 보시면 차트가 상방으로 올라가는 이 시간이 8일 걸렸고 조정 시간이 지금 현재 46일 걸렸습니다. 그럼 지금 1시간 봉으로 이걸 조금 바꿔서 보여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차트가 워낙에 강하게 빠졌기 때문에 여기 지점을 체크를 해보면 강하게 빠진 게 여러분들 눈에도 확인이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 하단으로 내려보면 RSI가 완전히 과매도로 꺾인 게 보일 거예요. 그 얘기는 뭔 얘기냐면 차트가 저점을 갱신을 하면 어떻게 된다? 어떻게 된다? 상승 divergence가 걸릴 자리다. 상승 divergence가 걸릴 자리고 이 파동이 종결이 되면서 여기서부터 추세가 전환해서 올라갈 확률이 매우 높아 보여요. 왜? 이건 비트코인이랑 관점이 겹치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20%, 30% 먹겠다고 들어가는 코인이 아니라는 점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죠. 왜? 트럼프 코인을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 받아서 봤었을 때 잘 보시면 이게 참 심플해요. 자, 보시면 날봉으로 보여드리면 차트가, 자, 이거를 좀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뭐 트럼프 대통령이 일론 머스크랑 뭐 썰전을 벌이면서 그리고 관세 막 올렸다 내리겠다 유예하겠다 난리 치면서 지금 민심이 좋지가 않은데, 근데 이 사람이 생각하는 큰 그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일단 잘 봤었을 때 이 사람이 코인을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미국의 부채를 코인으로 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 트럼프라는 똑똑한 사람이 과연 대형 상장주, 이제 자 어디죠? 대형 거래소? 바이낸스, 막 OKX, 코인베이스 등등등 이런 거래소에 이 상장비만 하나 먹겠다고 설거지를 시켰을까요? 전 세계를 상대로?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차트 프랙탈적으로 봤었을 때 이것만 보면은 매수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왜 했냐? 왜 했냐? 상장이 시작을 하고 대부분 차트 코인들이 설거지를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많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제 그릇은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여기 신고가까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78달러 부근까지 업비트로 보면 안 돼요. 그러면 신고가까지만 간다고 하더라도 667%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보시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 주봉으로 좀 바꿔서 보여드리면, 자, 여기 천장이 열려 있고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몰라요. 근데 제가 봤었을 땐 뭐가 됐던 이제 상승장 서막이 시작 전이라는 건 여러분들도 알 수밖에 없는 게, 보시면 이 주봉 캔들이 7주 연속 양봉 뜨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음봉 하나 나온 거예요. 이거 가지고 나락이니 뭐니 뭐 78 가나 60 간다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다고요. 오히려 약조정에 매수를 할 생각을 해야 되고, 지금 주봉 캔들 만들어진 게 심상치가 않아요. 제가 봤을 땐 divergence까지 있었다라고 하면 이건 그냥 진짜 시장이 떠먹여주는 거였는데 그게 조금 아쉽다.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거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그거에 맞춰서 일단 저점이 잡혔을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매매는 심플해졌어요. 두 가지 가능성을 지금 열어두고 차트가 103.2K 내려오는 걸 기다리고 그 다음에 출발을 했었을 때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 이걸 좀 잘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가 영상을 웬만하면 매일 올려드리려고 해요. 주말 제외하고는. 근데 실시간으로 이게 제가 생각하는 비트코인 관점이나 이런 것들 좀 보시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에선 지금 이렇게 제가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죠. 자, 일단 첫 번째로 정다운 선물 트레이딩 방이에요. 여기에선 비트코인이 24시간 동안 흘러가기 때문에 24시간 동안 관점 공유가 지속이 되고요. 이 선물 트레이딩 방을 운영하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차트를 직접 볼 수 있는 눈을 길러드리는 게 목적이에요. 저는 말씀을 드렸지만 지난 시간 영상의 댓글에 어떤 분이 그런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충분히 받으실 자격이 있다라고 하는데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강의 팔이를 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홈페이지를 하나 지금 개설을 지금 해서 자료랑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거기 이제 엘리어트 파동 이론과 지금 제가 보는 이론들을 초보자분들이 좀 보셨을 때 조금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만들고 있어요. 지금 목소리가 조금 맛이 좀 많이 갔어요. 잠을 많이 못 자서 조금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들어오신 분들에게도 많은 혜택을 드릴 수 있는 내용들이 이제 오른쪽에 지금 나오고 있을 거예요. 지금 들어오시고 싶은 분들은 고정 댓글 통해서 매니저님들에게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정다운 현물 텔레그램 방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1849분이라는 많은 숫자의 인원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또 보고 계시는데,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divergence가 걸리는 이 자리가 온다라고 하면 저는 여기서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할 거고요. 이 추가 매수를 진행을 했었을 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공유를 드릴 겁니다. 현물방에서 공유를 드릴 거고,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지만 이 평단이 뭐 2만원이든 18,000원이든 16,000원이든 뭐 지금 뭐 오피셜 트럼프가 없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뭐 많을 텐데요. 지금 여기서 왈가왈부 할 게 아니다라는 걸 오피셜 트럼프가 후에 이제 하나 기준으로 10만원, 20만원 넘어가면 그게 그거예요. 어디서 샀는지. 안 털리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털릴 자리 아니다라는 걸 지금 다시 한번 인식을 해드리는 거예요. 이걸 조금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봉 캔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매니저님들께서 이제 진짜 시간 상관없이 정말 노고 진짜 수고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문의 주실 때 조금만 친절하게 문의 주시고, 혹시나 답변이 안 왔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답변 갈 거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또 제가 퀴즈를 하나 내야겠죠. 자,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오늘 퀴즈는 조금 쉽게 내드리려고 해요. 뭐 항상 어렵게 내진 않았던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차트상에서 오늘 제가 중요하다라고 했던 캔들의 이제 봉이 어떤 봉일까요? 자, 퀴즈 뭐 5분봉, 15분봉, 1시간봉, 4시간봉, 1봉. 근데 제가 오늘 진짜 굉장히 중요하게 이야기를 했던 봉이 이거죠. 자, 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캔들 프레임을 댓글 통해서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서 한 분을 추첨 통해서 남겨드릴 거예요. 단 조건이 하나 있어요. 이 정다운 트레이딩 채널을 구독, 좋아요 해주신 분들 중에서 뽑을 겁니다. 자, 구독, 좋아요, 댓글 같은 경우에서 댓글은 남기셨는데 구독, 좋아요가 안 돼 있다, 구독이 안 돼 있다라고 하면 당첨 조건이 되지가 않으니까요. 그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이건 모르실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 조정을 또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저는 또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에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